바로 이게 또 7주년이 됐잖아요, 좀비고. 또 업데이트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바로 모든 미션 다 해보도록 하겠고요. 자, 먼저 로그인 해야겠죠? 오늘 신나는 사신 자주년 오늘 사신과 7주년 이벤트 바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 박스가 미네랄 다 처먹었어요, 저거로. 아주 그냥 미네랄을 다 빨아서 처먹어버려. 자, 이렇게 여기로 왔거든요. 일단 자, 바닥에 불구한 스프를 따라가면 어썸 플레이스로 갈 수 있습니다. 달다구리 할 수 거 없다고 어서오세요. 좀비고 특별하게 어썸 플레이스입니다. 저기 그 지나가는 당신 저요? 네, 그쪽 커피 한 잔 어떠세요? 나 커피 너무 좋아해. 커피 먹으러 가자. 저 근데 진짜 실제로 커피 좋아해요. 역시 오늘도 있는 수영. 아, 1, 2학년들이 차린 카페라니 기대되는데 맛없으면 카운터는 내가 차지할 테다. <coughs> 그지 같은 아이들 살아서 돌아왔군. 이 자식들. 아연아, 강재야, 규리야. 아이고. 아, 90만 벌써. 세야, 오늘 메뉴 세야가 좋아하는 딸기 프라페. 오, 이벤트. 민시몬. 야, 학생들 잘하고 있을까요? 카페에 도착. 손부터 있어요. 오, 또 뭔 만화를 그릴 거니 말해. 야, 지금 말 다 바뀌었네. 예슬이. 야, 김주호 빨리 와. 벌써 사람들 꽉 찼겠다 이제. 에이, 뭐야? 안 되나? 어썸 플레이스 카페네 여기가. 너 어떻게 들어갔네? 아, 커피 한 잔. 아, 또 커피 한 잔 해야지. <coughs> 달콤한 냄새가 진동하는 걸 치킨 냄새가 아니라 아쉬울 뿐이야. 무슨 뿐이야. 카페 맛이. 반갑습니다. 지주는 타마 카페인 어썸플레이스 방송 찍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먹고 싶구나. 뉴스는 좋은 커피다. 우리는 전에 죄 쓰는 적이 없습니다.
커피 마시고 하자. 커피 마시고. 네. 신나게서 읽어달래요? 어떻게 들어가냐고. 길이 있어, 비밀? 여기구나. 아니네. 어디냐고. 또 저기로. 도장 다 받자. 뭐야, 여기. 오! 스토리! 오! 아무리 구질구질한 아르바이트여도 이건 내가 맡기지 않으면 완벽하게 차려주지. 이런 더럽게 힘드네. 어이, 4번 테이블 손님 갑니다. 간다고. 마용기였어? 미용기 아니었어? <coughs> 뭐야. 불쇼 한 잔, 아이스번 한 잔. 좋아! 주문 완벽하게 받았다고. 어서오세요. 어서플레이스 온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 커플들. 죄송합니다. 깽판이네. 야이씨! 미쳤다. 주문을 한다. 저는 일단 에스프레소 한 개. 퀘스트 뭐 있지? <coughs> 원하는 자리 멋지게 피하는지? 그 눈꽃마을의 분위기 내보기. 에이, 에브리바디 오늘 눈꽃마을. 나이스 음료 주문했죠? 니르님이 하나 자, 동진아 왜 안 줘? 눈꽃마을 분위기 보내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떻게 해요, 님들? 커피, 커피, 이거 어떻게 마셔? 차에서 마셔야 돼요? 이 커피 어디서 마셔? 커피 어떻게 마셔? 아니, 어떻게 마시냐고. <coughs> 아니, 어떻게 마시냐고, 에스프레소. 마시는 법을 알려줘. 뭐 이거 동영상? 왜 이제 좀비고 14세 용어로 바뀌었더라요? 근데 그거 하셨어요? 카페구나, 여기. 어떻게 먹어, 이거? 어떻게 먹어요, 이거? 자리 어떻게 앉아? 님들 이거 자리 어떻게 앉음? 아니, 이거는 에피소드 2 하면 되고, 2. 물어봐도 아무 답이 없었다. 어떻게 하는데, 이거? 어떻게 즐기라는 거야? 엿듣자 대화.
오. 잔에 담긴 에스프레소 향긋한 커피 향이 난다. 에스프레소 뜨거우니 조심해. 불어마네 진짜. 에스프레소 맛 쿠키야. 미안해. 짙은 커피 향이 입안을 휘감는다. 살짝 쌉싸름한 맛. 커피 한 잔과 여유를 즐기는 언제나 기분이 좋은 일이죠. 다만 커피를 과하게 섭취하면 건강에 좋지 않으므로 조심하도록 하세요. 알겠죠? 그래, 실험 대상이 건강해야지. 됐냐? 뭐야, 좀비가 커피를 먹고 있어. 눈꽃마을 어딘데? <coughs> 그러니까 눈꽃마을이 어디냐고 이 아저씨들아. 제작자들아. 여긴 그리고 어썸플레이스가 아니라 카페테리아잖아. 네? 왜 그러지? 몰라요, 유유. 아, 뭐야, 바로 이혼. 예의 없는. 동상 어떻게 봐? 아, 애니메이션. 아, 즐겁다, 진짜. 어우, 평화로워. <coughs> 아우, 감기 걸려가지고, 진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오, 현지 60억 벌 뭐야? 뭐야 이거 버그. 어떻게 나가지 이거? 님들 이거 어떻게 나가요?
이거 한 개 남았거든요, 미션? 눈꽃마을에서 눈꽃마을의 분위기 보내기. 진짜 어떻게 나가는 거야, 이거? 아, 여기야? 여기였구나. 왜 여기 눈꽃마을? 눈꽃마을 가? 저 원래 걸린다. 가자. <coughs> 빨리 가자. 머리. 자, 얘네는 대사 변한 게 없네요. 그러니까 파티는 왜 이렇게 바뀐 게 없냐고. 바뀐 거를 좀 만들어봐. 4주년 때처럼 그런 것도 그런 거를 4주년 때처럼 좀 그 뭐냐, 그 게임 미니 게임이라도 나 좀 줄 줄 알았는데. 나 미션 해가지고 그냥 저 스킨 교환권 한 개 받는 거잖아. 어이없어 정말. 이런. 자, 빨리 가자. <coughs> 아니, 눈꽃마을 어딜까? 님들 이거 눈꽃마을 어디, 아, 시청자 여러분, 눈꽃마을 어디에요? 뭐 미국.
으아, 으아, 물엔 혼자 남아있어. 잔인한 녀석들. <coughs> 아우, 빨리 가자. 눈꽃마을. 눈꽃마을인지 눈똥마을인지 빨리 가야 돼, 일단. 눈꽃마을 가야 돼. <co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진짜? 어디로 가야지 눈꽃마을 있는 거야? 아니, 커피 필요 없는데. 아우, 콧물. 눈꽃마을 어디냐고. 눈꽃마을 알려달라고 나. 눈꽃마을이 어디지? 여기 길 생겼다. 빠르게 달려보자. 이 눈꽃마을 대체 어디지? 눈꽃마을 따라오래요?
잠깐만, 잠깐만, 너무 빨리. 여러분, 제가 말을 잘 안 했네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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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먼데? 와! 와! 와, 잠깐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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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라고? <coughs> 여기, 어디? 뭐, 어디 갔어? 뭐, 어디야, 잠깐만. 뭐, 어딨어? <coughs> 뭐, 어딨어? 와, 와, 와. 야, 어디가 눈꽃마을이야? 근데 눈꽃마을 어디임? 일이 너무 잘 풀린다 했어요. 어쩐지 여러분. 어디지? 진짜? 대체 어디지?
눈꽃마을 분위기가 혹시 뭐 시키는 거야, 여기서? 강하고 어려운 것과 서늘하고 웃는 맛이 싱그러운 향, 아름한 추억의 향, 시크한 도시의 향, 싱그러운 자연 좋지. 조금의 스트레스, 기분 좋아. 고구마 라떼, 그나저나 아이스크림 먹어야 되는 거야? 방송 찍고 있어. 왜 그래? 이름 뭐 이따가 와. 음료 받자. 시원 달콤 아이스크림. 이거 먹으면 되지 않을까? 먹는 중? 뭐야, 눈꽃마을 기분은? 눈꽃마을 기분은? 눈꽃마을 어딨어? 눈꽃마을 어디에요? 아, 이거구나.
이거 뭐야, 이거 크리스마스 그 이거 말고. 아니, 왜 이런 게 나와? 이거 추억이 나거든? 아, 이럴 때가 아니지. 아, 이럴 때가 아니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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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그럼 여러분, 자, 여기까지 쳐보도록 하겠고요. 그럼 여러분도 미션 도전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카페 상점에서 한번 구매를 해보도록 할 건고요. 저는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